안녕하세요. 요리총각 이특과 깔끔한 손맛으로 정평이 난 선생님 어서 오세요.
김정은입니다. 네, 안녕하세요.
네. 어, 선생님 날씨가 요즘 좀 많이 더워지다 보니까 입맛이 좀 많이 떨어지고, 네, 뭐 밥상도 막 거기서 거기고 막 그런 생각이 좀 들다 보니까 좀 새로운 게 좀 필요한 것 같더라고요.
네. 네, 그렇죠. 네, 뭐 보양식을 매일 먹을 수도 없고 또 비싼 재료를 산다고 또 그게 다 맛있게 요리가 되지는 않잖아요.
네. 맞습니다. 예.
네, 근데 좀 친숙한 재료인데 정말 보양식으로도 먹기 괜찮고요.
음. 음.
또 손쉽게 만들 수 있는 일본 요리 중에 좀 대표적인 그런 요리를 할 텐데요.
아. 예. 예, 예.
어, 메인이 될 만한 도미 조림하고요.
와.
네, 그리고 또 타우린이 풍부해서 피로회복에도 좋은 문어. 네, 문어를 활용한 또 새콤달콤한 초무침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야. 음. 야, 정말로 이 초무침은 또 여름에 또 대표적으로 사랑받는 그런 요리인 것 같은데요.
네.
자, 그렇다면 오늘의 필요한 요리 재료 화면으로 만나보시죠.